쟤는 왜 이렇게 운이 안 좋냐?
몰라 이.
오, 씨발.
오, 테라스다. 딱 돼.
아, 나 이런 탁 트인 데가 너무 좋아.
그니까.
오.
도망. 여기 뭐 있다 여기.
오씨. 뭐?
키?
뭐야?
어?
4개 모아야 되네?
4분의?
아, 저 반짝반짝거리는 거 아까 쪽지네 그거.
야, 내려가, 내려가. 이거 뭔, 오케이, 키.
아, 맞네. 맞지, 맞지. 내가 열쇠라고 했다. 근데 그 구멍 십자였는데?
뭐 몰라. 뭐 어떻게 되겠지.
그 새끼 네모인데?
몰라. 쑤셔 넣으면 다, 쑤셔 넣으면 다 돼.
이게 아메리칸.
This is America.
되냐?
응, 안 돼.
역시 아메리칸. <laughs> 야, 아메리칸이면 부셔 빨리 그냥.
저거
<laughs> 아메리칸.
되냐?
자, 이거 그럼 내가 열쇠 두고 찾아볼게.
오씨! 어이씨!
아, 진짜.
야,
왜?
또 이 새끼가 봤네. <laughs>
아, 나한테 와야지.
왜?
신우, 너가 있어서 너무 좋다.
아이, 좋아. 그렇지, 신우 니가 다 희생하네.
아, 여기도 뭐 있다.
그게 뭔데?
오.
어?
어?
아!
너 뭐야!
야, 찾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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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찾았다.
찾았다고?
일로 와봐. 어딨냐, 니들?
나 2층.
당신이 안 들어와봐. 1층.
어.
와봐.
어디, 어디?
여기 탁자 위에 하나 있어.
어, 이 새끼 존나 잘 쳤네.
여러분 어디 있어요?
와봐.
여러분?
나이스. 냠냠스.
어디 있어요? 4개 다 찾으면 뭐해?
아, 여기 있더라.
언락.
뭐야?
뭐 열렸다는데? 언락? 방금 언락이라고 뭐 뜨지 않았어.
아, 2층에 있는 문들 열리는 거 아니야?
2층 가볼게.
가자.
나 2층 가볼게.
야, 2층에 있는 문, 뭐라고? 어.
왜 안 지나?
야, 여기 열렸다.
어디, 어디?
어디?
여기 2층 와봐. 아까 내가 움푹 파여져 있다는데 그 뚫렸어.
어, 개발자 새끼 신중한데?
진짜? 가자, 가자. 뭐 나왔어?
그 십자가 있다. 십자가.
오, 진짜?
그,
세진아, 제대로 확인한 거 맞니?
오, 진짜네?
와봐, 와봐.
오!
가져간다.
어. 어, 됐어, 됐어, 됐어.
오.
땡겼어?
달달달달달달.
야, 지하로 온나, 지하로 온나.
아니, 발전기가 켜졌는데 왜 저기 빛은 안 켜진 거야? 가자, 가자, 가자. 왔어, 왔어.
깜짝이야, 씨.
당겨라, 세진.
오.
오.
어디 여기 차고 문 열리나?
그니까, 오, 맞네.
오.
아, 안에서 뭐 나올? 안 나오네.
아니야, 아니야.
나왔다.
그렇게 성의 없이 만들진 않았을 거야. 이렇게 큰 문으로는 나오지 않.
뭐야?
야, 아래 군형 있다.
오, 뭐야? 그러게.
야, 잠깐만. 야, 저건 무조건 나온다. 잠깐만. 야, 저거는 백방이다.
뭐 있어?
가위바위보 하자. 야, 씨는 뒤로 가지 말고.
Run, bitch!
아니, 저 새끼.
Run!
아니, 이 새끼 숨었어, 이거.
빨리 신호 온나? 빨리 신호 온나?
오, 씨발. 저거 아니다 좀.
빨리 가요 뭐.
나 이때까지 말 봤잖아 얘들아. 나도 이해 좀 해줘.
아니 잘 모르겠는데.
이런 씨발 새끼를 봤나? 야, 이 씨발놈아!
<laughs>
야, 안 내면 가는 거 가위바위보.
Yeah, boy.
<laughs>
찌 가. 가.
나 점프했어. 아, 점프했어.
찌.
점프했어.
진짜?
야, 안 낸 게 묵 아니야?
맞아.
야, 세진아, 일로와.
봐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오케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점프.
가.
아!
<laughs> 꺼져. 아니, 내가 갈게. 잠시만. 이거 솔직히 말해 내가 가야 되긴 하잖아. 오, 씨, 깜짝이야.
오! 오!
지라, 왜 후레쉬도 안 켜지냐?
빨리 앞으로 가.
아, 형님 제발요. 나오지 마요, 제발. 야, 나 못 볼 것 같아. 오.
오! 뭔데?
Maybe can tear off this board with something. 얘들아, 얘들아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.
어떻게 해야 되는데, 어떻게 해야 되는데.
우리 뭘 해야 되는 거야 이제?
씨, 열어, 열어.
I think they are not even better.
아, 지금 오는 길 옆에 새끼 있던데 설마. 아, 설마.
아, 설마. 제발, 제발, 제발.
가자. 바카스 가자. 뭐라도 치워야 돼.
이 새끼를 후레쉬 압수했어. 나 지금 이거 약간 왼쪽으로 지금 이 뒤에 허리 대는 거에 거기에 대고 눈 깜빡거리고 있다고. 제발.
가자.
야, 앞에 안 보여.
바카스.
가.
같이 가자, 얘들아.
뒤에 가고 있다.
야,
와, 왜 하필 가고 있어, 가고 있어. 아, 앞을 보고 가야지.
야, 야, 같이 움직여.
아, 아니 왜 하필? 야, 키도 있다.
아, 잠시만. 키 왼쪽에 쓰는 거야. 왼쪽에 키 필요해. 뭐야? 왼쪽에 키 필요해.
가자, 가자, 가자. 빨리 가 먼저. 가자.
왼쪽, 왼쪽.
아니지, 키 들고 있어야지. 키 들고 있는데 네가 먼저 가야지. 어디? 박한스 어딨노?
어? 난 여기 있어, 얘들아.
어디? 야, 네가 이거 들고 가야지.
아씨.
자.
야, 든 사람이 들어, 빨리 가! 어미, 씨.
아니, 뭐라도 찍어야 돼, 빨리.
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오케이, 유튜브 각.
유튜브를 위해 희생한다. 어, 뭔 소리야? 어, 열렸어, 열렸어, 열렸어.
오, 열렸어?
저, 불 켜지면 열자. 어! 여기도 배터리 필요하네.
맞네. 배터리 필요하네. 배터리 하나 더 있냐?
몰라, 몰라, 내가 가볼게. 어제 안 보이니까 씨. 근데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서 뭘 할 수가 없겠는데?
와, 진짜 답답하다.
숨 막혀 뒤질 것 같아.
아우, 젯. 야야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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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사람은 알지. 오케이, 오케이.
야, 아무리 그래도, 야, 근데 솔직히 한 1초 동안은 존나 기분 좋았다.
오.
오, 됐다.
빠르다.
빠르다.
정경관님 빠루 좀요. <laughs>
빠루?
이건 뭐야?
오.
뭐야 이거?
나는 이거 들고 싸우라는 건가? 도끼남 또 등장했다.
아, 내가 가줄게 이거.
도끼남.
가자, 박한스. 어? 아니네. 여기 또 뭐가 있냐? 오.
야, 이제 다음 정세진.
오케이.
아, 내가 갈게. 뭐라도 찍어야 되니까.
아무것도 안 나오는데?
배터리가 배터리.
In their tongue, he is Dovahkiin, Dragonborn.
우와, 이 씨발! 아, 이 씨발!
뚝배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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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.